뭐 전문가들이 나타나가지고 막 잔소리하는 거 아니야?
1분씩이나 잘라요.
어?
1분 생각보다 길거든요?
나는 집에 빨리 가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.
1분은 해줘야지.
집에 뭐 숨겨놨나 봐.
올해는 가지가 대풍입니다. 3개 심었나? 2개
두 개가 이렇게 자랐어.
두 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컸어.
어, 나 머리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?
아, 머리 안 찍어.
자다가 그냥 일어난 거?
손만 찍을게. 근데 이 말이 다 나올 거야.
어, 어떡해. 얼굴 안 나오면 난지 모르니까 괜찮아.
이게 방울토마토 아니고 우리 그냥 토마토죠?